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팔월 사일 일요일까지 일주일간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송림점과 수원화서점을 제외한 전점 전용 행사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제휴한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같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원 양반 들기름 식탁 삼십 봉에 이천 원 할인이고요. 두 마리 치킨 한 팩에 이천 원 할인, 폰타나 볼로네제 파스타 소스 총 세 개입니다. 삼천 원 할인입니다. 샤인머스켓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천 원 할인이고요. 호주산 냉장 와규 구이 모둠입니다. 한 팩에 일 점 이 킬로그램로 팔천 원 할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호주산 냉장 램프렌치 렉 한 팩에 만 원 할인, 그리고 리테일 팩은 한 팩당 육천 원 할인입니다. 생물 노누렁쌀 한 팩에 칠백 그램으로 천오백 원 할인이고요. 냉장 다진 마늘은 한 통에 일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입니다. 삼립 육즙 가득 부어스트 갈릭 천오백 원 할인이고요. 칠백이십 그램입니다. 리스토란테 콰트로 치즈피자 사천 원 할인이고요. 동원 양반 리챔 부대전골 천오백 원 할인, 진주햄 천하장사 오리지널 삼천 원 할인, 코카콜라는 이백십오 밀리리터짜리 서른 개 캔으로 된 제품이고요. 이천칠백 원 할인입니다. 맥심카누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백육십 개짜리 이천 원 할인입니다. 아이클리어 루테인 지아잔틴은 삼십 캡슐 세 개에 삼천 원 할인이고요. 암앤해머 클린버스트 세탁세제 육 점 이일 리터 용량 팔천 원 할인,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팔십 매짜리 스무 개 캡형으로 삼천 원 할인입니다. 글래드벨 럭셔리 콜라겐 파리 앰플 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삼천 원 할인이고요. 까사미아 시그니처 이 단 식기 건조대는 팔천 원 할인입니다. 덴비 전품목 각각 이십 퍼센트씩 할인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전점에서 할인하는 와인 행사 상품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송림점과 수원화서점 이번 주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신세계 포인트로 할인되는 상품이고요. 수박 한 통에 이천 원 할인, 일 등급 이상 도드람 냉장 삼겹살 한 팩에 만 원 할인입니다. 리테일팩은 제외되고요. 금한돈 삼겹살 역시 제외입니다. 비비큐 훈제 삼겹살 한 팩에 삼천 원 할인, 연어 필렛 횟감용 한 팩에 이천오백 원 할인이고요. 사조 안심따개 살코기 참치 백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 삼천 원 할인, 한드 바커 페퍼 그릴 닭가슴살 천이백육십 그램짜리 삼천오백 원 할인입니다. 불고기 피자 한 판에 이천 원 할인이고요. 하림 용가리 치킨은 일 점 삼 킬로그램 용량에 삼천 원 할인입니다.
레인보우 젤리 스트로우 총 일곱 가지 맛으로 약 삼백 개 들어있는데요. 삼천 원 할인이고요. 바질 치즈 치아바타는 칠백팔십 그램짜리 네 개 삼천 원 할인입니다. 하이네켄 케그 오 리터짜리 육천육백 원 할인이고요. 돈시몬 착즙 주스 오렌지 이 리터짜리 두 병 이천 원 할인입니다. 펩시 제로 라임향 이백십 밀리리터짜리 삼십 개 캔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천 원 할인. 펄세스 스테비아 커피 믹스는 이백 개에 삼천 원 할인입니다. 쌍계명차 사양벌꿀 이 킬로그램에 이천 원 할인이고요. 브라운 블렌더는 이만 오천 원 할인입니다. 오뚜기 옛날 참기름 구백 밀리리터에 이천육백 원 할인이고요. 타바스코 소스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천오백 원 할인, 샘표 진간장 금 에프 쓰리 이 점 팔 리터 용량 이천 원 할인, 티스탠다드 유기농 군밤 백 그램짜리 여덟 개 이천 원 할인입니다. 여기까지 트레이더스 송림점과 수원화서점 이십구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행사 상품이었고요. 다음은 트레이더스 전점에서 만나실 수 있는 프리미엄 와인 컬렉션 행사입니다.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팔월 사일 일요일까지 역시 행사 진행하고요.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이십 퍼센트 할인되는 와인은요. 레볼테 델 오르넬라이아 이십이 삼만 팔천삼백팔십사 원, 샤또 딸보 이십 구만 구천이백 원, 이기갈 에르미타지 루주아 트레이블 오만 오천오백이십 원이고요. 리샤르 바비용 프레스티지 십만 삼천오백이십 원, 투엔즈 벨라스 가든 육만 오천구백이십 원, 도츠 아무르 도츠 십삼 이십삼만 구천오백이십 원, 도츠 윌리엄 도츠 십삼 이십삼만 구천오백이십 원입니다. 피에르 지모네 블랑드 블랑 가스트로놈의 칠만 구천오백이십 원이고요. 빌게르 살몽 브린나띠르 칠만 칠천백이십 원, 다렌버그 대담 쉬라즈 십칠 오만 천팔백사십 원, 루첸테 이십은 삼만 팔천삼백팔십사 원입니다. 알랭 베셀 생엘로이 그랑크리 오만 오천오백이십 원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알파 오메가 프로프라이어테리 레드 십팔 이십삼만 오천오백이십 원입니다. 필립 샤를로팡 샤블리 이십 오만 팔천이백사십 원, 샤또 라뚜르카네 이일 오만 오천팔백사십 원입니다. 이 외에도 도메니코 끌레리코 바롤로 치아보멘틴부터 브랑켄 그랑드 리저브까지 다양한 상품들 트레이더스 전점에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한 주간 삼성카드 챙기시면서 할인 혜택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 한 주간도 알뜰하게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